<laughs> 지는.
하나 있다.
오케이.
아, 선생님 상처 좀 지하 하나 있다, 지하. 지하. 지하, 나 보인대, 지하 보인대.
아, 커피 야무지게 먹어주고.
하나. 도핑 했어, 도핑?
도핑했죠? 도핑 이제 아침에 해요.
오케이.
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
도핑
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
아침에 합니다.
아, 네.
패스. 와, 또 빠르게 한다. 와, 또 작게 벗어.
안.
겨울빙이 왔지만 벙커빙 하나. 벙커 벙커 했다. 어, 형 미안해.
작게, 작게 내려, 작, 작게 내려왔어, 작게 내려왔어.
예, 형 이 층 있는데. 적배 가죠?
어, 어, 핑, 핑. 뽀나, 뽀나 없어?
예, 빨리 잡았어요.
작, 작, 작. 자기다, 자기다.
자, 내가 잡아줄게. 울베 조심하고. 울베 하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울베.
원래 뽀나 먹으러 가겠지만 오케이, 뽀나 먹으면 저도 죽어요. <laughs>
와, 이분 좀 남겨주셈.
죄송합니다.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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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내가 할게, 내가 내가. 참아 참아. 오케이. <laughs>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와, 이거.
오케이, 먹는 거 잘하지 내가 또.
그러면 안 돼.
첫판 아닙니까 형님. 아까 전판 네 시간 정도 손 풀긴 했지만.
아, 뭐야, 이거. 이거 핑 뭐야, 이거. 아, 진짜.
오케이, 작게 죽었고. 언더.
하나 핑 하나.
와우, 삥 뭐야. 면상에 딱 터져버리네.
하나 있다.
오케이, 잡아주고.
하나 있어. 어, 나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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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하나 또.
이렇게 작게 하나 있고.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그렇지.
아, 형님. 아, 런강 안 잡지. 아, 네, 저 요새 런강 안 잡습니다, 형님. 빨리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형님. 요새 어깨 패스 야무지게 잡아주고 깔끔했고, 작게 올라오겠죠.
나이스.
작게 포 하나 가지고 지하 대치기 오다가 오케이, 그럼 무조건 나한테 죽겠죠. 오케이, 바로 가는 거죠. 이거 큰이겠죠? 아, 설해야겠다. 킬 욕심 부리지 말자.
하나.
오케이, 형 백신. 아, 근데 백신은 나 근데 내가 아까 그 기사 봤거든? 어, 나 살짝 겁나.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왜?
그 이십 대, 이십 대 어떤 분 백신 먹고.
안 주고 걱정하지 마셈.
아, 겁나.
여기 이 차까지 완료한 사람 있지 않음?
건 안녕하세요. 아, 핑.
어,
예, 올배 갔어요, 올배.
중, 중 하나, 중 하나, 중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저 어디? 뭐야, 이건 또.
하나.
오! 중중중중. 꽃 누나, 어서오세요, 누나. 반갑습니다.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 동열에 백신 맞았어요? 동열에 백신 맞았음? 아니, 이십,
어, 나 뺑.
시월에 일 차 맞는다고? 되게 늦게 맞네. 뭐야, 이거. 아, 뭐야, 여기서. 자, 자기. 시월에 맞는 거면 진짜 늦게 맞네.
우물어, 우물어, 시.
<laughs> 안 맞으려다가 맞는다고? <laughs> 아, 형, 나 그 정도까지는 아니다. 아, 마, 씨. 나는 맞으라 말을 안 해가지고 안 맞았지. 아, 동열이 형, 아, 쫄보네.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쫄동열, 쫄동열이야, 쫄, 쫄동열. <laughs> 지는. <laughs>
하나도 있는 것 같아.
자기 있어요.
오. 야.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뭘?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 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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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큰 오지게 많다, 이거. 큰 진짜 많음, 형.
야, 다, 다골이야, 다, 다골 수준이야, 이거. 다섯 명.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와.
형님, 울변에 갔는데?
아, 아깝다. 폭 갈걸. 아. 다섯 명이 한꺼번에 한꺼번에 동시에 나왔는데. 지하 하나 있다, 지하. 지하. 지하, 나 보일 때, 지하 보일 때. 지하, 지하 작으로 왔다, 작으로 왔다, 지하, 작, 지하, 작.
아, 아, 필! 어, 이게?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이걸? 풀렸다는데?
큰돌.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야, 소리 나는데? 작으로 오겠다, 작게로 오겠다, 이거.
큰.
작게. 자. 어, 뻥. 간다, 간다, 간다. 오면서, 오면서 간다.
필!
아, 어디야?
울베, 큰울베!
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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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져.
아, 자.
폭탄이 미션 완료.
오케이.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